자, 이번 시간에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방향 벡터가, 방향 벡터가 이 콤마 삼이고 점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를 지나는 직선이 있다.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식을 세웠습니까? x 마이너스 x좌표, y 마이너스 y좌표 한 다음에 방향 벡터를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럼 이 직선에, 이 방향 벡터가 이 직선의 오른쪽 위쪽으로 갈 수도 있겠고요. 근데 만약에 이 직, 이 방향 벡터의 역벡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역벡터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럼 방향은 반대가 될 겁니다. 방향은 반대이지만 이 이 콤마 삼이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은 모두 이 직선의 방향 벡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직선은 방향성이 없죠. 이쪽, 이, 이쪽으로 가도 이쪽으로 가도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이 콤마 삼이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나 이 직선의 방향 벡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이야기를 가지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두 개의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고 있는데요. 엘 원과 엘 투입니다. 그래서 엘 원의 방향 벡터를 유 원이라고 하고 엘 투의 방향 벡터를 유 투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두 직선이 이루는 각하면 어, 예각을 이야기합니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예각과 우리가 둔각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쪽이 세타면 이쪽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방향 벡터가 유 원 벡터가 이렇게 가고 유 투 벡터가 이렇게 간다면 어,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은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예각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그리면, 구하면 유 원 벡터의 크기, 유 투의 벡터의 크기가 분모로 가고 유 원 벡터의 내적 곱하기 유 원 벡터와 유 투 벡터의 내적이 분자로 가서 이렇게 구하면 양수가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데, 자, 문제는 어, 유 투 벡터가 이렇게 가지 않고 이런 방향일 수도 있습니다. 유 원 벡터가 유 투 벡터가 이렇게 둔각으로 벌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유 원 벡터와 유 투 벡터가 이렇게 둔각을 이룰 때는 우리가 코사인 값을 구해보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이 나오겠죠. 이럴 때는 유 원 벡터 구하는 식은 같겠죠. 유 원 벡터의 크기, 유 투 벡터의 크기를 곱한 값이 분모가 되고 유 원 벡터의 내적, 유 투 벡터의 내적, 이것이 분자가 될 테고 이것은 음수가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에도 우리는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보통 예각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럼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음수가 나올 텐데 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얘를 코사인 세타로 고칠 수가 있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를 붙인 것과 같죠. 우리 삼각함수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해야 되는 것이므로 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구했을 때 음수가 나오더라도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 값을 딱 구했을 때 양수가 나오면 그대로 답이 되는 것이고요. 음수가 나왔다면 이 둔각의 코사인 값을 구한 것이므로 마이너스를 떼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해라. 자, 하나의 직선은 육분의 x는 이분의 y 플러스 일이고 또 하나의 직선은 삼분의 x 마이너스 육은 삼 마이너스 y입니다. 그래서 엘원의 방향 벡터는 육, 이가 될 거고요. 이놈의 방향 벡터는 어, 삼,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왜냐하면 얘는 y 마이너스 y 좌표로 고쳐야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예. 그래서 이놈과 이놈의 음, 코사인 값을 구하면 된다. 그럼 코사인 세타는 자, 크기 크기니까 루트에 이놈의 크기는 삼십육, 육육, 삼십육, 이는 사. 이놈의 크기는 삼, 삼, 구, 일. 그 다음에 내적. 내적은 x성분끼리 곱하면 열여덟, y성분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이. 자, 그럼 요거는 사십이죠. 루트 사십의 루트, 루트 사십의 루트 십이니까 루트 사백. 따라서 이십이 되고요. 여기는 십육이 됩니다. 따라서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오분의 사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코사인 값이 양수가 나왔기 때문에 어, 예각을 구한 것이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해라. 자, 두 직선은 이분의 x 플러스 일은 사분의 y 마이너스 일, 또 하나는 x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분의 y 플러스 이입니다. 그럼 얘는 방향 벡터가 이, 사고요. 얘는 방향 벡터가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크기 크기니까 루트에 사 플러스 십육 그 다음에 이쪽은 일, 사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내적은 x성분끼리 하면 이, y성분끼리 하면 마이너스 팔. 자, 그럼 분모가 루트 이십에 루트 오니까 루트 이십, 루트 오니까 루트 백이죠. 그럼 십이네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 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아, 여기 마이너스 육이네요. 육. 마이너스 육. 그러면은 오분의 삼이 되겠죠. 자, 이때 여기 음수가 나왔죠. 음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 둔각을, 둔각의 코사인 값을 구한 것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마이너스를 떼버리고 오분의 삼이 정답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직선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분의 x 플러스 일은 k분의 y, 또 하나는 k 플러스 삼분의 x는 이 마이너스 y. 자, 여기서 이런 것들 고쳐서 하겠습니다. y 마이너스 이로 고쳐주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는 게 혼동하지 않겠죠. 자, 그랬을 때 두 직선이 수직일 때 k 값을 구해라. 그럼 첫 번째 직선의 방향 벡터는 이 케이가 되겠죠. 두 번째 직선의 방향 벡터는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수직이다. 그럼 뭐가 생각이 납니까? 그렇죠. 내적이 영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내적을 구해보면 이 케이 플러스 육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k는 영이 될 겁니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정답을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두 직선이 평행할 때 k 값을 구해라. 그럼 두 직선이 평행하다. 그럼 우리가 앞에서 어떻게 배웠습니까? 두 직선이 평행하면 어, 벡터끼리 실수배였죠. 예를 들어서 에이 원, 에이 투와 비 원, 비 투라는 벡터가 평행하다면 실수배를 할, 했을 때 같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우리가 비례식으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 원과 비 원의 비는 에이 투와 비 투의 비와 같다. 실수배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비례식으로 한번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엘원 직선의 방향 벡터는 이 케이고 두 번째 엘투 벡터의 방향 벡터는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이 되죠. 얘들이 평행하니까 비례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이 대 k 플러스 삼은 어, k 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k제곱 플러스 삼 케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k제곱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이는 영이 돼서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는 영이 됩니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